응? 이게 뭐야? 지상에서 이상한 게 떨어졌네. 응? 이게 뭐야? 지상에서 이상한 게 떨어졌네. 응? 이게 뭐야? 지상에서 이상한 게 떨어졌네.
메리얼 공주, 살려줘.
무슨 소리지? 어망 아래에서 난 건가?
나야, 메리얼 흑흑 고마워.
클라운, 왜 어망 아래에 깔려있던 거야?
갑자기 지상에서 내려온 어망에 깔리고 말았어.
흠.
그건 다 지상의 환경오염 문제야.
환경오염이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
지상에서는 무분별한 공장의 오염하수와 바다로 투기되는 쓰레기로 심각한 환경오염 중이야. 인간들이 우리 삶의 터전을 위협하고 있어. 그 녀석들이 사라지면 바다는 깨끗해.
잠깐, 넌 너무 극단적이야. 방법이 있을 거야.
쳇.
바다를 위해, 우리의 자연을 위해 집중해서 들어줘. 우리의 바다는 너희들에게 달려있어. 바다를 지키는 환경보호 캠페인으로는 이런 활동들이 있어. 바다 환경을 위한 봉사활동도 있으니 참고 부탁해. 바다를 위한 환경보호 캠페인에 꼭 동참해줘. 다음에 또 만나. 안녕.